안녕하세요. 유웰비뇨의학과 세종점 조대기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요실금의 종류와 치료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 오늘은 복압성 요실금에 대한 수술적 치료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복압성 요실금에 대한 치료는 현재 TOT라는 수술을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도 아래 테이프를 위치해서 이것이 일종의 밸브 역할을 해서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소변이 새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성공률이 95% 이상으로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수술입니다. 당일 입원해서 수술하고 당일 퇴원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력이 빠르고 일상생활도 바로 가능합니다. TOT 이후에 mini sling이라는 보다 더 간단한 수술이 나오긴 하지만 TOT 수술에 비해서 성공률이 낮고 재발률이 높아서 아직까지 대학병원이나 요실금 전문병원에서는 TOT 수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TOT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테이프의 장력입니다. 테이프가 너무 요도 가까이에 위치하게 되면 소변이 새는 증상은 없어질 수 있지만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 불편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테이프가 너무 느슨하게 위치하게 되면 소변은 시원하게 나오지만 새는 증상이 계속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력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그 한 달 수술하고 나서 한 달 동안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수술 후 한 달 동안은 무거운 거 들거나 쪼그려 앉거나 심한 운동 같은 것들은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고, 목욕탕이나 수영장 같은 경우에도 염증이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분들은 골반 근육이 약해지면서 자궁이나 방광, 직장 등이 질 안쪽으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골반장기 탈출증이라는 질환인데, 이러한 질환도 수술적인 교정이 필요합니다. 요실금 수술을 하면서 이러한 질환에 대한 치료를 같이 할 수 있고, 추가로 음핵 성형이라든가 질 소음순 성형술, 질 성형술 등을 같이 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실금 수술이 간단해지면서 과거에는 비뇨의학과에서 시행하였던 요실금 수술을 최근에는 산부인과 같은 타과에서도 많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뇨 증상에 대해서는 비뇨의학과가 전문적으로 보는 과이고, 합병증이나 예상하지 못한 결과에 대한 대처도 비뇨기과가 더 경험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요실금은 주변에 말하기 부끄럽고 수술에 대한 걱정 때문에 치료가 늦어지는 경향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성공률이 떨어질 수 있어 가급적이면 빠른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하시는 분들 대부분들이 이렇게 간단한 줄 알았으면 진작 수술할 거 하실 정도로 어렵지 않은 수술입니다. 이런 요실금 증상이 있을 때는 비뇨의학과 선생님과 상의 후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